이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꿈이 총천연색인 꿈이 있는가 하면 또 회색의 꿈도 있는데요. 음, 그 꿈을 한번 우리의 생활과 대입시켜보면 우리가 살고 있는 복잡한 도시, 그리고 끊임없는 자극, 그리고 그에 따른 활발한 정신 활동은 온전히 우리를 잠의 암흑으로 또 무채색의 꿈으로 인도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그래서 형형색색의 어떤 색으로 꾸는 꿈은 굉장히 이미지가 강렬하고 또 분명하지만 어쩐지 그 안에 알맹이가 좀 빠져버린 느낌이 드는데요. 이야기하고 싶고 또 기억하고 싶은 아련한 이미지 없이 그냥 숨가쁘게만 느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어, 김상수 작가님의 이 회색빛 도시 이미지들은 이른바 우리가 잿빛 혹은 회색빛으로 명명된 그 차갑고 정형화된 도시 이미지하고는 굉장히 많이 다른데요. 어, 그도 그럴 것이 화면 전체에 드리워진 모노톤의 이 회색빛이 마치 그 도심에 있는 초고층 빌딩이 햇빛을 받아서 반짝일 때 그 따뜻한 모습처럼 느껴지는데요. 음, 마치 은은하게 꾸는 무채색 꿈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무언가를 기억하고 그리워하고 또 상상하고 있는 내면의 모습을 그려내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현재는 잊혀졌지만 기억 속에만 머물고 있는 형상들을 오늘의 시간으로 끄집어낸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음, 시간이 되신다면 저희 갤러리마리 사이존재전이 삼월 십일까지 연장 전시를 실시하고 있으니까 시간 되실 때 혹은 광화문 근처에 오시게 되면 들러서 김상수 작가님의 무채색 꿈 같은 예, 그림 한번 어, 보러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